오늘 하루 수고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복 채널입니다. 오늘을 사는 동안 도전과 심지어 의심의 순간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성경의 말씀은 그저 소리나 글자가 아닙니다. 성경은 생명을 담고 있습니다. 말씀은 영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각인되었을 때 낙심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꿈은 평범한 꿈이 아닙니다. 목적이 가득하고 그분의 임재로 가득 차 있으며 반드시 실현됩니다. 우리를 단련하기 위해 장애물이 생길지라도 성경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각인되면 그것은 당신의 생각, 희망, 여러분의 존재 자체를 형성합니다. 이것이 레마, 즉 능력과 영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여러분이 알지 못할 때에도 인도합니다. 오늘이 어려웠다면, 짐이 우리의 마음에 무거웠다면 이것을 아십시오. 하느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그는 우리의 투쟁을 알고 계시고 함께 계십니다. 성경 말씀은 위로를 가져다 줍니다. 말씀은 주의 임재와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잠언 십육 장 삼 절과 구 절에는 모든 것을 여호와께 맡기라 하셨습니다. 너희 행사를 주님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주도권이 우리에게 있지 아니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성경 말씀이 당신의 마음과 잠재의식에 자리 잡게 하세요. 신이 당신 안에 심어놓은 꿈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의 약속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오늘이 무엇을 가져왔든 당신이 얼마나 피곤하든 그분의 평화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내일 깨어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창조하신 꿈속을 걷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주님만을 바라보며 선을 실천하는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창조하신 꿈속을 걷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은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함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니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고 너를 도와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다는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 바칩니다. Follow your bliss.